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의 영원한 오빠이자 만능 엔터테이너 데니안 씨의 2025년 최근 활동 소식을 아주 자세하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이지 다양한 분야에서 끊임없이 활약하며 팬들에게 변함없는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 데니안 씨의 모습을 보면 절로 미소가 지어지고 그의 열정에 깊은 감명을 받게 되는데요. 그의 다채로운 매력 속으로 함께 깊이 빠져들어 볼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데니안 씨의 2025년 최신 근황을 시간의 흐름과 중요도에 따라 더욱 상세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단순히 표면적인 활동을 넘어 그 이면에 담긴 그의 노력과 고민, 그리고 팬들을 향한 진심까지 함께 조명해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많은 팬들을 설레게 했던 가장 뜨거운 소식은 바로 뮤지컬 무대에서의 화려한 활약입니다. 데니안 씨는 2025년 7월 1일부터 성대한 막을 올린 뮤지컬 사랑은 비를 타고 30주년 기념 공연의 주연 동현 역으로 캐스팅되어 열연을 펼쳤습니다. 이 뮤지컬은 지난 30년간 한국 뮤지컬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며 수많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스테디셀러 작품입니다. 그만큼 깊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작품이 가진 의미와 위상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죠. 이러한 의미 있는 작품의 30주년 기념 공연에 데니안 씨가 합류한다는 소식은 공연계 안팎으로 큰 화제를 모았으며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큰 기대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데니안 씨가 출연하는 회차는 오픈과 동시에 엄청난 속도로 예매율이 치솟았다고 합니다. 팬들은 물론 일반 관객들 사이에서도 데니안 효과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의 무대 장악력과 엄청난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입증하며 그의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인기에 기반한 현상을 넘어 그가 그동안 쌓아온 연기력과 무대 매너에 대한 신뢰가 얼마나 두터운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뮤지컬 사랑은 비를 타고는 두 형제, 동욱과 동현의 깊고 섬세한 갈등과 그들의 화해 과정을 감동적으로 그려낸 따뜻한 이야기입니다. 데니안 씨는 극중 형 동욱과의 갈등을 겪으며 내면의 아픔과 외로움을 간직한 채 살아가는 동생 동현 역을 맡아 그 인물의 복합적인 감정선을 매우 섬세하고 설득력 있게 표현해냈습니다. 때로는 반항적이고 때로는 연약하며 또 때로는 형을 향한 깊은 사랑을 드러내는 동현의 모습을 데니안 씨만의 색깔로 완벽하게 소화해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은 물론 극의 흐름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섬세한 감정 연기, 그리고 안정적인 무대 매너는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함께 동고동락해온 G.O.D 멤버 김태우 씨가 직접 자신의 SNS를 통해 데니안 씨의 뮤지컬 출연을 축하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멤버들 간의 끈끈하고 변함없는 우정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과 훈훈함을 안겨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번 공연은 서울 삼성동에 위치한 베가마트 홀에서 7월 13일까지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으며 데니안 씨는 이 작품을 통해 뮤지컬 배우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다졌을 뿐만 아니라 연기 스펙트럼의 폭을 한층 더 넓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그의 영희는 관객들로 하여금 역시 배우 데니안이라는 감탄사를 자아내게 만들었으며 다음 작품에서의 활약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데니안 씨의 배우로서의 활동은 이번 뮤지컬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는 단순히 아이돌 출신이라는 수식어에 머무르지 않고 꾸준히 연극과 뮤지컬 무대를 오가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히고 자신만의 연기 세계를 구축해왔습니다. 그의 영희 열정은 식을 줄 모르는 불꽃과도 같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작년 2024년에도 그의 활약은 매우 눈부셨습니다. 연극 넓은 하늘의 무지개를 보면 내 마음은 춤춘다, 띨뿌리, 그리고 일본의 대문호 아쿠타가와 류노스케의 원작을 각색한 연극 나생문 등 국내외적으로 작품성과 예술성을 인정받은 굵직한 연극 작품들에 연이어 출연하며 배우 데니안으로서 평단과 관객 양쪽에서 폭넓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는 각기 다른 작품과 캐릭터 속에서 완전히 다른 인물로 변신하며 무대 위에서 캐릭터에 완벽하게 몰입하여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신선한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단순히 대사를 외우고 움직이는 것을 넘어 인물의 내면을 깊이 이해하고 그 감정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표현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으로 깊이 각인되었을 것입니다. 그의 연기에는 늘 진정성이 담겨 있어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곤 합니다. 다양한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연기력을 인정받은 데니안 씨는 앞으로도 어떤 작품을 통해 우리를 놀라게 하고 감동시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단순히 아이돌 출신이라는 꼬리표를 넘어 진정한 연기자로 그리고 한 명의 예술가로서 자리매김하기 위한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뜨거운 열정은 많은 후배 배우들에게 귀감이 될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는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의 영희 행보는 그 자체로 한 편의 드라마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매 작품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스스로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의 도전에 박수를 보냅니다. 무대 위에서의 멋진 모습과 영희 활동 외에도 데니안 씨는 의외의 분야에서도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며 다재다능함을 뽐냈습니다. 바로 2025 슈퍼레이스 시즌 피날레의 연예인 매니저라는 흥미로운 역할로 참여했다는 소식인데요. 모터스포츠에 관심이 많거나 슈퍼레이스의 열기를 잘 아는 분들이라면 그 뜨거운 현장에서 데니안 씨가 연예인 매니저로서 어떤 특별한 활약을 펼쳤을지 궁금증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평소에도 다양한 분야에 대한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도전을 즐기는 데니안 씨의 진취적인 성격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익숙한 무대 밖에서도 새로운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영역을 끊임없이 확장해 나가는 그의 모습은 늘 우리에게 신선한 매력과 유쾌한 에너지를 선사합니다. 단순한 방송 출연을 넘어 직접 현장에서 스태프들과 호흡하며 스포츠의 열기를 온몸으로 느끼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가깝고 인간적인 매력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의 활동 반경이 얼마나 넓고 다채로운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팬들을 더욱 설레게 하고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린 소식, 바로 2025년 시즌 그리팅 티저가 정역 공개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매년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폭발적인 반응을 얻는 시즌 그리팅은 데니안 씨의 새로운 매력을 담은 사진과 영상으로 가득 채워져 팬들이 한 해를 데니안 씨와 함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특별하고 소중한 선물과도 같은데요. 티저 영상만으로도 이미 팬들의 기대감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을 것입니다. 곧 어떤 콘셉트로 팬들의 마음을 완벽하게 사로잡을지 또 어떤 멋지고 다양한 모습들을 담아냈을지 벌써부터 엄청난 궁금증과 설렘을 자아냅니다. 시즌 그리팅은 팬들에게는 데니안 씨의 일상과 더욱 깊이 소통하고 교감할 수 있는 매개체가 될 뿐만 아니라 그의 다양한 매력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소중한 컬렉션이 되어줄 것입니다. 팬들은 시즌 그리팅을 통해 한 해 동안 데니안 씨의 매력에 푹 빠져들게 될 것이며 그의 활동을 더욱 열렬히 응원하게 될 것입니다. 캘린더, 포토카드, 다이어리 등 다양한 구성품들은 팬들에게 단순한 굿즈를 넘어 데니안 씨와의 추억을 간직할 수 있는 특별한 의미를 지닐 것입니다. 이렇게 2025년 데니안 씨는 뮤지컬 배우로서, 연극 배우로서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였고 그 외에도 다양한 방송 활동과 이색적인 경험을 통해 팬들에게 끊임없이 새롭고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곧 멤버로서 대중들에게 각인된 친근하고 유쾌한 모습은 물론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프로페셔널한 배우의 모습, 또 예상치 못한 분야에서는 색다른 매력을 거침없이 발산하며 팔색조 같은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변화는 그가 얼마나 열정적이고 진취적인 아티스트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데니안 씨의 이러한 꾸준하고 성실한 활동은 그의 지치지 않는 열정과 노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동시에 팬들에게는 언제나 변함없는 즐거움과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한 분야에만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배우며 성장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귀감이 될 것입니다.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대중들에게 메시지를 던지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데니안 씨가 보여줄 더욱 멋진 활약과 새로운 도전에 우리 모두 뜨거운 관심과 아낌없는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벌써부터 손꼽아 기다려지네요. 그는 분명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는 모습으로 다시 나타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데니안 씨의 2025년 최신 활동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